예수께서 이기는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여러분, 여기 중세기 천년 이상 동안 권세를 장악한 이 교황청의 온갖 박해 아래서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산과 광야로 쫓기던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누린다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용기를 주는 보증의 말씀입니까? 불법과 폭력으로 빼앗아 다스린 자들을 대신해서 온유한 자가 마침내 땅의 주인이 되는 이러한 경험은 실제로 성도들이 영원토록 누릴 특권인 것입니다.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지킬 수 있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단순히 그냥 이름뿐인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실제적인 겁니다. 믿음은 신뢰하는 겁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이 오늘날 참 드물습니다. 여러분, 인내는 우리의 생활 모든 면에서 드러나야 할 그리스도의 성품의 특성입니다. 또한 우리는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온유함을 가지고 인내해야 합니다. 심판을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인내심을 생각할 때 우리는 타인들에 대해서 더욱더 당연히 인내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주께서 나를 지금 시련 가운데 놓으신 것은 금을 정련하는 것처럼 나를 연단하시는구나. 그런 마음으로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쟁터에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영혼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주 지금 힘써 싸우고 있습니다. 호시탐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엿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을 늘 인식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전쟁 중에 그 사탄의 성급한 성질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